지금 챕터 일 깨고 챕터 이 왔네요. 또 열심히 달려볼까? 일단 밥부터 먹자. 밥. 배고파. 밥 먹을래. 이 밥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혹시 KFC 좋아하시나요? KFC? 이번에 KFC에서 런치킨 박스? 뭐 하나 나왔거든요? 와, 이거 좀 대박이에요. 이게 런치킨이라길래 뭐 점심 런치 세트 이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상시인데도 미친 혜자로 나왔습니다. 특히 광고 사진 보면은 닭다리 두 개가 뼈 있는 걸로 나와가지고 뼈 있는 닭다리 두 개 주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고 블랙라벨 순살 닭다리로 두 개 주고 햄버거도 맛있고, 그 가장 문제가 이벤트 세트는 감자튀김이 교환이 안 되거든요. 저는 KFC 감자튀김 좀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한 삼백 원 내고 에그타르트로 바꾸거나 사백 원 내고 비스킷으로 바꾸는데, 이 유일한 단점이 감자튀김이 교환 안 되는 건데 그건 또 이제 살사 소스 하나 추가해서 찍어 먹으면은 커버가 되더라고요. 혹시 안 드셔보신 분들은 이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가성비 미쳤어요. 약간 그 KFC 진짜 이번에 새로 나온 치밥까지 해가지고 뭐 치킨나이트, 징다맥, 켄치밥 삼 대장이었는데 이번 런치킨 박스가 나오면서 이 사황 체제가 완성되었습니다. 삼 대장에서. 그래, 서두르자.
皆さん、行き ます。
아니, 나 밥 먹어야 되는데. 아니 잠깐만. 밥 먹고, 밥 먹고 하면 될까? 아니, 아니 KFC 얘기하다가 정작 중요한 몬헌에서 밥을 못 먹었네? 혹시 재밌게 보셨다면 조심스레 구독 부탁드립니다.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. 잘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.